이제부터는 회사에서의 매니저님에 대해 알아보고 싶은데요. SM이라고 소개해 주셨는데 그게 뭔가요?
일단 SM 영업 매니저의 역할은 상담원분들의 전반적인 업무를 지원하고 이제 리딩을 하는 역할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상품 교육뿐만 아니라 뭐 마인드 교육이라던가 이제 업무에 적응할 수 있도록 뒤에서 밀어주고 또 때로는 옆에서 같이 달려주고 또 때로는 앞에서 함께 끌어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지금 관리자로 계신 TM 채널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?
이제 TM 텔레마케터라고 하죠. TM은 말 그대로 고객과 만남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상품 안내, 그리고 청약 진행, 사후 고객 관리까지 모든 걸 다 그냥 전화로 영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TM 직무의 매력을 자랑해주세요.
장점 일단 너무 많지만 <laughs> 누구나 도전할 수 있고 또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지금 근무하고 계신 분들 대다수가 정말 다양한 일을 하다가 여기로 이제 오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이 TM이라는 직업은 내가 가진 목소리 하나로만 고객을 설득하고 그리고 그 설득한 고객이 가입한 상품에 대해서 직접 보장을 받는 이 귀한 경험을 또 누릴 수 있는 게 저는 TM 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헛, TM 직무에 도전하려면 목소리가 정말 중요하겠네요. 킁킁.
일단 기본적으로 목소리가 좋다, 좋지 않다라는 명확한 기준은 사실은 없고요. 요즘에는 개성의 시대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목소리 자체는 바꿀 수 없지만 어조라던가 속도라던가 그 다음에 음성 톤은 충분히 훈련을 통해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매니저님은 처음부터 TM 직무를 꿈꾸셨나요?
전공은 이제 한국무용 전공을 했고요. 이제 무용단에 계속 도전을 하면서 낙방하는 모습을 보면서 뭐 조금 두려움과 불안함이 좀 더 앞섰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춤은 춤으로 남기고 다른 좀 돈벌이 수단을 찾아야겠다. 그래서 출퇴근이 좀 분명한 일을 찾아보려고 했던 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우와, 새로운 분야에 도전한 그 결심이 너무 멋져요. 그럼 혹시 좋아하는 춤과 TM 직무의 공통점이 있나요?
어쨌든 몸을 계속해서 단련을 하고 그 단련한 걸 공연으로 이제 내보이는 활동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끈기는 거기서 좀 나왔던 것 같고요. 그래서 고객을 말로써 설득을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 설득할 때 오는 몰입감과 그 집중도는 제가 이제 공연을 할 때와 좀 비슷한 부분이 있었지 않나.
매니저님은 정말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. 매니저님만의 동기부여 방법이 있다면요?
저는 사실 ISFP인데 일할 때만큼은 좀 J로 바뀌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가장 작은 목표부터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을 하면서 성취감과 조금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, 그 동기부여를 저 스스로 많이 하는 편인 것 같고요. 작은 거부터 달성하다 보면 내가 가고 싶었던 목표에 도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.
지금 꿈꾸는 목표가 있을까요?
지금 현재 제 목표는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이제 길게 가져가 보자. 보험이라는 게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드물잖아요. 근데 요즘은 AI다 아니면 다이렉트 보험이다 해서 정말 많이 나오고 있지만, 근데 결국에는 사람이 필요한 순간이 더 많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. TM 이상으로 좀 이어나갈 수 있게끔 여러 가지 분야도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막연히 생각이 들고, 영업 매니저에서 그치지 않고 센터, 총 책임까지 한번은 가보고 싶다라는 개인 목표가 있습니다.
푸본현대생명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요?
긍정에너지. <laughs> 네. 회사에서 추구하는 방향성도 좀 긍정적인 부분이 많다 보니까 거기서 좀 힘받아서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작 해보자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대한민국 모든 직장인들에게 도전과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려요.
여러분, 청춘은 바로 지금입니다. 청바지! 지금 하고 계신 일 한눈 팔지 마시고 앞만 보고 <laughs> 달려가자고요.